아니 맘마 맘마.
음.
어디서 똥 냄새가 나는지. 아니 빵꾸 꼈어?
음.
음, 맛있다. 음, 맛있어.
음. 음.
음.
음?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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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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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 이렇게 그 분짓 대분짓만 해? 응? 응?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눈 아파. 우리 한 숟가락만 더 먹을까, 다윤이? 하나만 더 먹을까? 아, 옳지. 우와. 음, 잘 먹어. <laughs> 아, 이거 기분 좋을 때만 하는 거 아니야?
응.
우리 다윤이 오랜만이야. <laughs> 할머니 알아보겠어요?
네.
다윤이 뭐 먹어?
다윤아, 우리 신발 신고 나가자. 일로 와. 아니야, 벌써 거기 있으면 어떡해. 다윤아, 옷 입고 가야지. 옷, 옷 입자. 옷. 뭐 입지? 옷 입어야 나가지. 다윤아, 옷 입고. 옷부터 고르자. 옷. 뭐 입지, 다윤아? 뭐 입을까 우리? 음, 옷 입고, 옷 입고, 옷 입고. 음, 팔 줘봐, 팔. 옳지.
네, 네. 음. 예, 예,
손을 펴서
뭔 줄 알아?
난 알지.
<laughs>
봤으니까.
짜자잔. 진짜 예쁘지 않아? 귀엽지?
응.
친구가 선물해줬어.
먹으려고?
먹고 싶어가지고. 냄새 맡아가 미쳤어. 아까워서 어떡하지 하면서 포크 가지러 간다 엄마. 나 그래서 안 보이는데 여기 굴 퍼먹으려고.
달래 달래 달래.
다인이도 빨리 커서 엄마랑 저 케이크 같이 먹자. 네네네네네 해야지. 냠냠 다윤이 냠냠냠냠. 아니 엄마한테 빠이빠이 하고.
네, 네.
빠이빠이.
아니 내 머리 뭐야?
<laughs> 빨리 지나가 그러면. 오빠 빠빠이 엄마 빠빠이.
정말 빠빠 해줘.
<laughs> 오빠 또 줄게. <laughs> 맛있어? <laughs> 없다.
엄마.
엄마 바나나?
엄마.
엄마, 다현이 바나나 먹어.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바나나.
엄마.
바나나, 옳지, 바나나.
음.
바나나?
엄마. 엄마.
음.
엄마, 엄마, 엄마.
댄스, 댄스 하고 있어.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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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밥 먹었잖아. 이거 왜 들고 다니는데? 응?
네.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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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댄스,
음, 음, 음. 아, 아.
댄스, 댄스. 그게 뭐야? 그게 뭐야, 다현아? 다현이 머리에 엄마가 핀 꼽아야지. 핀 꼽아야지. 핀 꼽아야지. <laughs> 엄마가 머리 이렇게 했는데 예뻐? 마음에 들어? 다현아, 멍멍 어딨어? 멍멍 찾아봐. 멍멍 카드 어딨지? 다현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게 뭐지?
아빠.
<laughs> 이게 뭔데? <laughs> 맛있어? 먹어, 먹어. 아빠 왔다.
아!
그렇지? 아빠서 앉아서 아빠 기다려.
음. 음.
아빠 빨리 오세요. 해. 옳지, 옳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옳지? 아이고, 잘해. 다현아, 아빠 왔다. 아빠. 아빠 왔어.
엄마 상어 단종됐어. 그래서 무슨 슈림프 무슨 뭐 사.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다현이 관계도 없는데 여기?
아빠 와서 좋아?
다현이 관계도 없는데. 응? 다현이 거 아닌데.
아빠 와서 좋아?
다현이 아빠 손, 손 씻고 하나 줄게. 손 씻고 손 씻고 하나 줄게. 아이고 아이고 손 씻고 하나 줄게. 손 씻고 아빠. 아이고 일로와. 이렇게 하지.
내 엄마 상어 단종됐어?
응, 이제 안 나온대.
속상하네.
근데 소스도 아꼈대.
한 번 더 해봐.
애기들 이런 거 좋아해. 아빠 힘든 거. 엄마 아빠 힘든 거 좋아해. 아휴.
맞아, 우리 힘 많이 났지.
아이고, 아이고, 손 씻고.